안녕하십니까? 카이스트 원자력 및 양자공학과입니다. 사용 후 핵연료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이 높아진 이 시점에 세계 각 나라의 사용 후 핵연료 관리 사례를 중심으로 안전한 사용 후 핵연료 관리를 위해 우리가 배워야 할 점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. 첫 번째 국가로 알프스의 나라 유럽의 스위스를 찾아가보자 합니다. 먼저 핵연료가 무엇인지 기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핵연료는 산화우라늄 펠렛을 담은 지르코늄 금속 튜브 집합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우리나라도 핵연료 기술을 국산화하여 연간 구백오십 톤 규모로 자체 생산하고 있습니다. 핵연료 집합체 한 다발로 약 십칠만 메가와트아워의 전력 생산이 가능한데 이는 석탄 칠만 톤 이상에 해당되는 에너지입니다. 사진에서 보이듯이 신핵연료는 방사능이 약해서 사람이 손으로도 다룰 수 있습니다. 핵연료가 원자로 내에서 핵분열을 일으키면 약 사 퍼센트의 핵분열 생성물이 만들어집니다. 여기에 세슘, 스트론튬, 플루토늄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사용 후 핵연료는 방사능이 매우 높은 고준위 폐기물로서 사람이 접근할 수 없습니다. 그럼 스위스의 원자력 현황은 어떨까요? 스위스는 현재 전력의 삼십육 퍼센트를 오 개의 원자력에 의존하고 있고 나머지는 수력과 재생에너지입니다. 화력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일 인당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한국의 절반 수준입니다. 녹색당 주도로 이천이십구 년 탈원전 법안을 제출했으나 국민투표로 부결되고 대신 이천오십 년까지 천천히 종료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. 천구백육십구 년 가동 시작한 사진의 원전은 오십 년째 가동하고 있습니다. 그럼 스위스는 사용 후 핵연료를 어떻게 관리하고 있을까요? 다섯 개의 발전소에서 발생되는 고준위 폐기물과 사용 후 핵연료를 위한 중앙저장시설을 건설하여 이천 년부터 가동하고 있습니다. 이 사진에서 보이는 방의 면적은 약 이천팔백 평방미터로 이백 개의 건식 저장, 캐스크를 사십 년간 보관할 예정입니다. 일 기가와트급 발전소는 일 년에 사십여 개의 집합체를 방출하므로 일 년에 이런 캐스크 두 개만 있으면 사용 후 핵연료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방안의 스위스에서 발생되는 삼분의 이 정도 대부분의 핵연료를 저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기차 또는 트레일러로 수송된 캐스크를 받는 작업을 하고 있는 사진입니다. 감마선 및 중성자 차폐가 되어 있어 작업자들과 환경에 영향을 주지 않고 안전한 작업이 가능합니다. 저장용 캐스크는 이중으로 밀봉되어 온도와 방사능 방출이 엄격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. 하나의 캐스크에 오 년 정도 수조에서 냉각된 사용 후 핵연료를 십 톤을 담고 있는데 열량은 최대 사십 킬로와트이지만 표면 온도는 오십 도 정도로 그리 높지 않습니다. 캐스크의 무게는 약 백십에서 백사십 톤으로 도난 및 탈취가 어렵습니다. 또한 항공기 충돌, 지진, 화재, 홍수 등에서 사용 후 핵연료를 보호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.
캐스크 인허가는 규제기관이 제정한 엄격한 안전 기준을 통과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. 미국에서는 군의 협조를 얻어 미사일 테스트를 해서 손상이 없음을 테스트하기도 하였습니다. 사용후 핵연료를 저장할 때 사용후 핵연료의 방사능은 시간에 따라 감소합니다. 일 년 후 방사능은 시간당 오만 밀리시버트로 매우 높지만 사십 년 후에는 삼천 밀리시버트, 백 년 후에는 칠십 밀리시버트로 급격히 감소합니다. 따라서 오래 저장할수록 처분할 때 부담이 줄어들게 됩니다. 스위스는 사용 후 핵연료 처분을 어떻게 준비하고 있을까요? 스위스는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나구라라고 하는 폐기물 관리기관을 설립하여 수십 년간 처분 기술을 연구하였습니다. 그 결과 이천십오 년 두 개의 지하 처분장 후보지를 선정할 수 있었습니다. 이천이십 년경 정부에서 최종 처분장 부지를 결정하고 의회 승인 및 국민투표를 거치게 될 것이며 이천육십 년부터 처분장 운영을 예상하고 있습니다. 오래 걸리지만 국민들의 이해와 협조를 받아가며 확실하고 책임있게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는 삼십 년 이상 지하 처분장 연구용 시설을 구축하여 꾸준히 준비해온 결과라고 생각됩니다. 천구백칠십이 년 폐기물관리 공동조합을 설립하고 천구백팔십사 년 그림젤 암반 연구소를 산 정상에서 오백 엠알의 화강암반 터널 속에 설치하여 다양한 연구를 수행하며 사용 후 핵연료의 안정성에 대한 연구를 수행해왔습니다. 오랜 기간 동안 축적된 연구 결과만큼 국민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. 이 사진은 지하 처분장에 들어갈 사용 후 핵연료 처분 캐스크 모형으로 원자력 발전소의 모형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두꺼운 철강 캔으로 밀봉한 후 외부에 점토로 채우고 지하 암반 속에 보관하게 됩니다. 스위스는 수만 년 후에 빙하기가 올 것까지 대비하여 처분 기술 및 처분장 안전성을 평가하고 있습니다. 짧은 시간 동안 스위스의 사용 후 핵연료 관리 현황을 살펴보았습니다. 우리도 이미 만 육천 톤의 사용 후 핵연료를 보관하고 있습니다. 지금 가지고 있는 사용 후 핵연료와 안전하게 공존하면서 더 안전한 미래를 만들기 위해서는 서두르지 않지만 책임있게 사용 후 핵연료를 관리해 나가는 스위스 국민들로부터 배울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카이스트 원자력 및 양자공학과였습니다.